입에 사탕 넣으면 골전도 통해서 귀에 들리는 사탕 영상이거든요. 얘를 일본에 쐈어요.
装置が入っていて、舌に触れると作動します。甘さを感じ、耳を
똑같이 조회수가 나오고 수익도 잘 나와요. 효과 없고 음향도 없어요. 컷편집 5번. 근데 640만 조회수 나왔어요. 755만 2,553원이네요. 16초짜리 영상에서 750만 원 나오고 구독자도 2,800명. 일본, 대만 이런 쪽은 공급자가 많이 없어요.
네.
조회수 보면 4,700만, 3천만, 2,800만, 1,000만짜리도 엄청 많죠. 그러니까 한국이랑 시장 규모가 다른 거예요. 저도 일본어 못했는데 했는데 어머님이라고 못할 난이도가 아닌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엄마한테 막 일본 채널 한번 해볼래? 했는데 이런 식으로 흐리게 기능 쓰는 건가요? 그럼 제가 모르면 녹화해서 보내줘요. 확인 부탁드립니다. 깔끔하네요. 67년생이시거든요. 일단 제일 많이 벌었던 달이 그래도 한 200만 원 정도 버신 것 같고, 사실 자료를 좀 정리를 해놓은 게 있긴 있어요. 이 영상들을 토대로 저도 주제를 찾는 거죠. 수익 창출 조건은 사실은 조회수를 많이 채워야 되는 것이고, 구독자 5,000명은 초보 입장에서 너무 큰 산이잖아요. 그래서 해외 쇼츠를 같이 하는 겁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일단은 저희 시청자분들께 간단하게 소개 먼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이제 부업으로 시작했던 쇼츠가 점점 수익이 커지면서 지금은 쇼츠 회사 운영하고 있는 27살 박준휘라고 합니다. 근데 요즘은 사실은 전 사무실도 따로 좀 리모델링을 해서 제 숙소를 만들었거든요.
네.
거기서 좀 더 많이 지내는 것 같아요. 일이 많아가지고. 제 방인데 완전 여기를 사무실처럼 해가지고 일을 했었거든요. 근데 이제 좀 일이 잘 돼서 단체로 이렇게 옮겨가지고 이제는 사무실에 다 그 책상째로 옮겨버렸습니다.
지금 쇼츠로 수익화를 하고 계신 거잖아요.
맞아요.
혹시 어떤 쇼츠 만들고 계신 거예요?
양산형 쇼츠라고 불리기도 하는데요. 그 안에서도 종류가 되게 많긴 많아요. 근데 일단 제가 제일 주력으로 담고 있는 건 직접 촬영 안 하고 얼굴 노출 없이 해외 영상 활용해서 국내, 일본, 대만까지도 여러 영상 수출하면서 돈 벌고 있습니다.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재밌는 사례를 한번 보여드릴 텐데 이게 입에 넣으면 생각지도 못한 일이 벌어진다는데 거짓말 같지만 입에 넣은 순간 음악이 나오는 모습. 더 신기한 건 소리가 밖으로 나오지 않고 본인만 들을 수 있... 입에 사탕 넣으면 골전도 통해서 귀에 들리는 사탕 영상이거든요. 얘를 일본에 쐈어요.
装置が入っていて、舌に触れると作動します。甘さを感じると同時に、ごく小さな音波が発生し、それが 骨 を通じて伝わっていく。
똑같이 입에 넣는 사탕.
耳を
똑같이 조회수가 나오고 수익도 잘 나와요.
네.
27초짜리 영상인데 수익이 560만 원이에요. 그러니까 사실상 짧은 영상들을 최대한 많이 만들어서 국가 상관없이 마구마구 뿌린다.
그러면 혹시 운영하신 채널에서 편집 시간 진짜 얼마 안 들였는데 조회수 잘 찍히고 수익도 잘 찍힌 뭐 그런 영상도 있을까요?
네. 많이 아끼는 영상이 하나 있는데요.
네, 조회수랑.
16초에 641만 조회수. 찢어진 상처가 큰 경우에는 밴드로 해결할 수 없기에 봉합을 하는 게 제일 중요한데, 집스티치라고 불리는 이 제품은 봉합밴드라고 불리며 의사가 없어도 빠르게 상처 부위를 압착시켜 감염과 출혈을 막아줘.
컷 편집 5번 들어갔어요. 효과 없고 음향도 없어요. 그냥 제 목소리랑 컷 편집 5번. 근데 640만 조회수 나왔어요.
요거는 수익이 어느 정도 나왔어요?
755만 2,553원이네요. 16초짜리 영상에서 750만 원 나오고 구독자도 2,800명.
그럼 어쨌든 한국 영상을 하나 만들고 저런 식으로 번역만 해서 각 국가에 배포를 하시는 건가 보네요.
맞아요. 사실은 저희 어머니도 일본 채널 운영하고 계시거든요. 저도 일본어 못했는데 했는데 어머님이라고 못할 난이도가 아닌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엄마한테 일본 채널 한번 해볼래? 했는데 지금 주기적으로 수익 벌고 계십니다.
쇼츠로 그럼 한 달에 어느 정도 벌고 계신 거예요?
제일 많이 벌었을 때는 월에 한 5천만 원 정도 벌었었는데 저번 달 수익 한번 볼게요. 12월에 들어왔던 유튜브 수익이 1,800만 원.
몇 년 정도 운영을 하신 거예요?
제가 23년 겨울에 시작했어요.
한 2년 정도 되신 거예요?
네, 그쵸.
그럼 총 합산해서 2년 동안 어느 정도 벌고 계신지 또 여쭤봐도 될까요?
유튜브 시작해서 지금은 그래도 총자산 한 10억은 되는 것 같아요.
10억이요? 10억이나 버셨는데 왜 아직까지 이렇게 옥탑에서 <laughs> 지내시는 거예요?
굉장히 많은 분들이 <laughs> 질문하시는데 제 동력은 약간 불안이거든요. 불안? 사실 제가 고학력자도 아니에요. 뒷배경이 화려한 것도 아니다 보니까 언제 이게 꼬꾸라질지 모른다는 그 불안. 그리고 심지어 유튜브를 했을 때도 당장 메인 채널들이 갑자기 꺾이는 경험도 굉장히 많이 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영원한 건 없다는 생각이 계속 들다 보니까 전 아직도 불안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고정비를 아끼자, 검소하게 살려고 하고 있습니다.
요즘 많은 분들이 쇼츠 레드오션이고 지금 진입하기가 힘들다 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쇼츠라는 게 점점 그 파급력이 세지다 보니까 플랫폼이 늘어나고 있어요. 그러니까 네이버 클립도 생겼고 카카오 숏폼도 저는 올리고 있는데 이제 곧 있으면은 모두한테 올릴 수 있는 기회가 생길 거예요. 일단 이 시장성이 있다 보니까 국내 기업도 쇼츠 제작하는 사람들을 원한다. 그래서 기술적으로는 일단 안 배우면 절대 안 되는 기술이라고 생각하고요. 레드라고 생각하지만 저에겐 해외라는 무기가 있습니다. 일본, 대만 이런 쪽은 공급자가 많이 없어요.
네.
만약에 국내가 레드라면 해외 하면 되고, 해외도 어렵다면 새로 생긴 플랫폼이 너무 많아서 동영상 올릴 때는 엄청 많아요.
그럼 해외 채널들이 평균적으로 국내보다는 조회수가 잘 나오는 편인가요?
완전 잘 나와요. 지금 일본에서 활동 중이신 다른 분 채널이거든요. 근데 조회수 보면 4,700만, 3천만, 2,800만, 1,000만짜리도 엄청 많죠. 그러니까 한국이랑 시장 규모가 다른 거예요.
인구수가 일본이 저희보다 2배 넘게 많잖아요.
네, 그 정도 많기도 하고 제일 중요한 건 공급자가 많이 없어요. 근데 이게 일본만 그런 게 아니라 뭐 스페인, 프랑스, 대만 거의 똑같아요.
대표님 그러면은 조회수로만 지금 수익화를 하고 계신 거예요?
아, 근데 이게 얼마 전에 유행하면서 좋아진 기능이 하나 있어요. 쇼핑 태그라는 건데 요즘 쇼츠를 딱 보시다 보면 왼쪽에 제품 보기라고 뜨는데 이게 뭐냐면 클릭했을 때 상품이 떠요. 클릭하면 쿠팡으로 들어가는데 이 상품을 누군가가 구매했을 때 그 상품에 대해서 6.7%를 이 채널 주인이 가져가요. 근데 이게 재밌는 점이 하나 있어요. 상품 구매를 했을 때 24시간 동안 구매한 모든 상품에 대해서 6.7이 가져가요. 그러니까 지금 보면은 컴퓨터, 뭐 에어컨, 정수기, 애플워치 이거 다 6.7%를 제가 먹는 거예요.
유튜브 쇼핑 태그를 달려면은 그 조건이 있어야 된다고 저는 또 알고 있거든요.
맞아요. 구독자가 5,000명이 돼야 되고 수익 창출 조건을 충족을 해야 돼요. 근데 이제 수익 창출 조건은 사실은 조회수를 많이 채워야 되는 것이고 구독자 5,000명은 초보 입장에서 너무 큰 산이잖아요. 그래서 해외 쇼츠를 같이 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외국인 대상으로 채널을 만들어서 채널을 성장시킨 뒤에 한국 채널로 바꿔서 쇼핑 태그를 다는 그런 전략인 거네요.
맞아요. 그게 가능하죠.
그럼 어쨌든 이렇게 수익 다양한 방면으로 극대화하는 거 보여주셨는데 해외 쇼츠 어떻게 만드는지 궁금하거든요.
네.
혹시 오늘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그러면 여기 말고 제 사무실도 좀 보여드릴 겸 거기서 제가 한번 풀로 만드는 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네.
근데 대표님은 어떻게 하다가 이렇게 유튜브를 시작하게 되신 거예요?
제가 이제 배우 지망생에 알바를 많이 하다 보니까 한번 몸에 한계가 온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한번 좀 아팠었는데 계속 이렇게 살면 큰일이 날 것 같은 거예요. 몸도 그렇고 심리적으로도 그렇고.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극복할까 고민이 많던 찰나에 이제 유튜브에 부업이라고 검색을 해봤어요. 이런 부업 저런 부업 많이 있었는데 그래도 제가 연기를 했다 보니까 영상 쪽을 해보고 싶은 거예요. 유튜브는 그래도 크리에이티브한 영역이 있으니까 연기를 했던 내가 그나마 할 수 있는 게 이런 게 아닐까? 근데 그게 잘 됐어요. 처음부터 잘 됐어요. 처음 했던 채널이 한 달 반 만에 수익이 나기 시작하면서 첫 달에 한 300만 원? 둘째 달에 한 500만 원 막 이렇게 벌렸었거든요. 그래서 그때 좀 놀랐죠.
혹시 수익 생기고 나서 개인적으로 뭐 flex 했다거나 이런 건 없어요?
가족들한테 flex를 했어요. 엄마 아빠한테 금 선물을 해주고 싶어가지고 두 분 한 돈 한 돈으로 맞추고 싶은 거 맞춰라 하고, 소파도 300만 원짜리로 바꿔주고 휴대폰도 바꿔주고 2천 정도는 된 것 같아요.
와, 부모님 진짜 너무 좋아하시겠다.
아니 근데 사실 저 키우면서 쓴 돈과 시간과 애정을 생각하면은 너무 모자라다고 생각해서 갈 길이 멉니다. 누추하긴 하지만 저희 사무실입니다. 이제 여기가 제 자리. 옛날에 옥탑이 있었던 걸 통째로 들고 온 게 이거예요.
대표님 여기서 주무시기도 하신다 하셨잖아요.
비밀의 방이 하나 있는데요. 이제 오신 분들은 아 뭔가 창고겠지 해서 이렇게 숨어 있는데 사실은 열면 샤워 부스가 나오고요. 여기는 세탁기랑 건조기, 제 침실.
대표님 여기가 더 좋은데요?
<laughs> 요즘은 여기서 더 많이 자는 것 같아요.
그럼 여기서 주로 무슨 생각하세요? 이렇게 딱 누워있으면은?
쇼츠 봐요. 이 사람 잘하네 하면서 쇼츠 보는 거예요. 오 잘한다 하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고.
지금 하시는 사업과 관련된 쇼츠 영상들이 저렇게 뜨잖아요. 제 핸드폰은 저렇게 안 뜨는데 저렇게 뜨게 하는 방법도 있을까요?
있죠. 제일 쉽게 하는 방법이 딱 하나인데요. 알고리즘이라는 단어를 사람들이 되게 어렵게 생각해요. 거대한 시스템이 있을 것 같고 AI가 통제를 할 것 같고 뭔가 사이보틱한 SF 단어처럼 생각을 하는데 알고리즘은 딱 세 글자로 생각하면 돼요. 시청자예요. 그러니까 저 임영웅 노래를 잘 안 들으니까 임영웅 노래가 피드에 안 떠요. 저희 어머님 귀멸의 칼날 안 보시니까 귀멸의 칼날 영상 안 떠요. 그러니까 보통 내가 좋아하는 영상을 기반으로 뜨기 때문에 만약에 내가 돈을 벌고 싶다면 내가 이런 영상을 평소에 안 보더라도 그 영상을 보는 계정을 하나 만들면 돼요. 그 영상 그냥 그런 거 좋아요만 눌러놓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제가 임영웅 팬튜브를 하고 싶어요. 그럼 임영웅님 영상을 좋아요 누르는 계정을 만들어요. 그러면 저는 이제 임영웅님 영상을 수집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사실은 알고리즘은 너가 뭘 좋아하는지 알아서 내가 입에 넣어줄게 하는 시스템이에요.
아, 그럼 어쨌든 일로서 하는 영상들이 따로 있을 테니까 그게 좀 구분을 짓기 위해서 채널을 하나 생성하면은 그런 영상들만 모여서 따로 굳이 이걸 찾을 필요도 없겠네요.
엄청 편하죠. 맞아요. 찾을 필요도 없고 자동으로 수집도 되고, 왜냐면 본 채널에, 그러니까 내가 사생활로 즐기는 채널을 섞어버리게 되면 휴식도 없어지잖아요. 사실은 저는 이런 걸 보는 걸 좋아해서 만드는 경지까지 갔는데 저한테 배우신 분들 중에서는 평소에 이런 거 전혀 안 보시는 분들도 많았거든요. 그냥 분리를 하는 거죠.
대표님 오늘 쇼츠 만드는 거 보여주신다고 하셨잖아요. 평상시에 어떻게 만드는지 한번 좀 소개 좀 해주실 수 있을까요?
일단은 다른 플랫폼에서 영상을 가져올 때도 있고 유튜브 안에 영상을 다시 쓸 때도 있는데 지금은 더우인이라는 중국판 틱톡을 쓸 거예요. 보시면 영상이 엄청 많거든요. 이 중에서 하나를 골라서 편집해서 자막을 넣을 건데 제일 쉬운 방법, 하트 표시가 숫자가 높은 걸 보면 돼요. 이 뒤에 한자가 붙고 단위가 있는 게 제일 많이 나온 거다 보니까 한번 보는 거예요. 근데 우와 신기하다. 그러면 이거 써야지 하면 캡처합니다. 챗GPT한테 물어보는 거예요. 사진 속의 단어 해석해주고 대본으로 써줘 그냥 해버리는 거예요. 물방울이 뜨거운 모래 위에 떨어지면 라이덴프로스트 효과 때문에 물이 모래 속으로 파고든다. 영상 속의 자막이 그 내용이었대요. 이거 설명해주고 그 다음은 대본 써버려요. 이 영상 써서 쇼츠 만들면 되는 거죠.
영상 하나로 만들 수 있어요?
하나로 만들 수 있죠. 근데 하나가 만약에 아쉽다, 좀 더 보면 돼요. 하트 많은 영상 뭐가 있을까? 와, 이거는 5200인가?
徒手拍钢水，光脚走烫时却好。
봐야지. 대박! 가져가야지. 내가 뛰어난 눈이나 아니면 뛰어난 안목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이미 잘 터진 영상이 잘 터진다는 논리 하에서 좋아요 많이 달렸으면 또 재밌겠지. 틱톡도 보면 영상이 되게 많은데 2200만 이거 해야겠다, 682 이거 해야겠다, 이런 식으로 고르는 거예요. 지금은 제가 별도로 프로그램을 깔았어요. 좋아요, 댓글 수 한눈에 볼 수 있게 하는 프로그램이거든요. 이 프로그램 링크를 댓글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번 이렇게 그 소재 찾으면은 시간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은데요.
맞아요. 그래서 사실은 잘 모아둔 채널을 수집하는 게 중요한데요. 사실 자료를 좀 정리를 해놓은 게 있긴 있어요. 채널 레퍼런스 채널 목록인데요. 이게 계속 업데이트가 되는 건데 보면 개수가 엄청 많죠. 이 영상들을 토대로 저도 주제를 찾는 거죠. 146만 구독자의 주제가 엄청 많잖아요. 그 중에서 재밌겠다 하면 하나를 우리도 만드는 거예요.
그러면 아까 찾으신 소재 가지고 영상 어떻게 만드는지 한번 보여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영상들을 다운을 받았으면 대본을 써달라고 하는데 킥이 하나 더 있어요. 터진 영상에 댓글을 가져오는 거예요. 왜냐면 이 영상에서 사람들이 재밌다고 느끼는 포인트들이 댓글이잖아요. 그럼 잘 먹혔다고 재밌다고 하는 포인트를 기반으로 대본을 쓰게 된다면 더 공감을 이끌어낼 수 있겠죠. 이거 댓글들인데 이거 기반으로 대본 업그레이드 해줘 하면 더 좋은 대본이 나올 수 있어요. 이 대본을 복사를 하는데요. 보통 더빙을 하는 사람들도 많고 TTS를 쓰는 사람도 많은데 오늘은 TTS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저는 타입캐스트를 씁니다. 새로 만들기 눌러주시는데 새 에디터로 시작을 하셔야 돼요. 이게 새로 생긴 기능이라 이게 제일 좋거든요. 캐릭터를 정해줄 건데 일단 제일 조심해야 되는 건 뭐냐면 아기 목소리, 인기도 없고 거부감이 심해져요. 그리고 창수, 익숙한 목소리죠.
작고 얇은 지갑이 있습니다. 카드가 딱 한 장 들어있네요.
많이 들어본 목소리인데요?
네. 이 캐릭터가 너무 많이 쓰다 보니까 사람들이 창수 목소리가 들리기만 하면 바로 그냥 쇼츠를 넘겨버리는 사람들이 많아요. 아이와 창수를 피해라. 제가 드릴 수 있는 팁입니다.
그러면은 대표님이 주로 쓰시는 목소리 또 따로 있을까요?
저는 경수,
이번 연습 덕분에 표현력도 확실히 좋아진 것.
그리고 김반장, 대길이도 많이 씁니다.
야, 거짓말하지 마. 중요한 건 항상 사실에 집중하면서도.
뭐 이런 여러 가지 캐릭터가 있어요.
대본을 다 복사 붙여넣기를 해주실 건데 앞에 구간 나눈 거는 다 치워주고 Smart Emotion이라는 걸 켜주셔야 돼요. 이게 알아서 구간별로 감정을 집어넣어줘요. 그러니까 훨씬 퀄리티가 좋아졌어요. 시오로 해볼까요? 시오?
뜨거운 모래 위에 떨어진 물, 보통이면 바로 스며들어야 하죠.
또 이 Smart Emotion을 썼으면 문장별로 마음에 안 들 때가 있어요. 이 문장만 선택해서 음성 재생성을 하면 이 문장에 대한 감정이 변해요.
지금 이 물방울, 지금 이 물방울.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마음에 들 때까지 좀 하면 괜찮아진다. 쉼 추가를 0으로 만들어 주시는 게 확실히 좋습니다. 하고 다운로드, 그리고 SRT 다운로드까지 해주시면 끝이에요. 이제는 편집을 해야 되는데 캡컷을 해보겠습니다.
네.
영상을 다운받은 걸 다 들고 오고요. 자막부터 만들어줘야 되는데 텍스트를 자동 캡션 누르셔서 한국어 생성, 그러면 이런 식으로 자막이 맞게 칸이 생겨요. 전체 적용 항목이 클릭되어 있기 때문에 한 번에 움직이면 다른 것도 같이 움직이거든요.
네.
그래서 위치만 살짝 올려주세요. 이 정도? 보통 쇼츠의 자막이 센터에서 살짝 내려갔을 때 이쁘거든요. 왜냐면 여기에 있게 되면 좋아요, 구독창에 막혀요.
네.
이 정도 충분합니다. 이제 글씨체를 바꿔줄 건데 눈누라는 사이트가 있어요. 상업적으로 이용 가능한 글씨체를 많이 배포하고 있는데 저는 오늘은 거기서 다운받은 배달의 민족체를 쓸 겁니다. 배달의 민족체 적용 후 사전 설정 스타일에서 요거만 눌러주시면 돼요. 얘가 제일 이뻐요. 끝났어요.
지금 이 물방울 모래에 젖지도 않는데 움직입니다.
이런 식으로 되는 거죠. 이젠 영상만 가져오면 돼요. 그래서 한번 넣어보는 겁니다. 이렇게.
지금 이 물방울 모래에 젖지도 않는데 움직입니다.
이러면 이 파트는 끝이에요. 위에 이 녀석부터 가려볼게요. 흐리게 검색 후 흐리게 효과를 넣어줍니다. 마스크를 눌러주시고요. 가로를 눌러주시면 위만 가릴 수도 있고요. 아니면 미러링을 눌러서 영역을 지정해 줄 수도 있어요. 이 부분에 글자만 지워주시면 깔끔하겠죠? 그 다음 이제 뒤를 넣어줘야 되는데 아까 다운받았던 영상들을 순차적으로 넣어줄 건데 대사와 결이 맞는 게 좋긴 해요.
바닥에서 순간적으로 쿠션이 생깁니다.
쿠션이 생깁니다. 지우고 또 다음 영상으로 넘어가는 거예요. 보통 이렇게 가로 영상을 쓰는 경우에 사람들이 어떻게 써야 되는지 고민이 많으세요. 왜냐면 빈 공간에 검은색이 생겨버리니까. 사실 검은색 구간 생겨도 상관없긴 해요. 근데 그게 싫다 하신다면 똑같은 영상을 위에 하나를 복사를 해주시고 동영상에서 확대, 뒷영상을 확대한 상태에서 흐리게를 넣어주세요. 보통 이렇게 되면 사람들이 오히려 자연스럽다고 느낍니다.
그럼 여기서 또 궁금한 게 해외에 이제 영상 올라가려면 자막이 외국어로 바뀌어야 되잖아요.
맞아요.
그거는 또 어떻게 하는 거예요?
그것도 정말 어렵지 않은데 기존 대본 넣은 상태에서 일본 쇼츠 대본으로 변경이라고 해볼게요. 그러면 위에는 일본어, 한국어, 그 다음 발음. 왜 이렇게 나오냐면 그러니까 우리가 이것만 나오면 지금 어느 구간을 하고 있는지 편집하면서 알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만든 기능이고, 얘네 똑같이 쭉 복사해 주는데 보이스복스라고 하는 일본 TTS 프로그램이 공짜예요. 보면 캐릭터가 엄청 많아요. 이런 캐릭터 넣어주고 일본어 제외하고 다 지워줄 거예요. 지우고 챗GPT 창을 키우고 전체 재생을 눌러볼 거예요. 이게 전체 재생이에요. この現象は도쿄가 효멘네 디스크리토 미즈와 스고. 아, 잘 만들어진 거구나 하면 끝인 거예요. 내가 원하는 대로 얘가 읽고 있나만 확인하면 돼요. 그럼 이제 됐으니까 외우세요. 첫 번째, 세 번째요. 세 번째 하면 그냥 저장이에요. 이걸로 편집만 하면 될 건데 이제 방금 작업하던 창을 들어가실 건데요. 팁이 있는데 방금까지 만들어진 파일을 들어가면 여기 점점점이 나타나게 되는데 누르시고 복제를 누릅니다. 그럼 복사 버전이 생겨요. 들어가시면 아까 작업창이 똑같이 나오죠. 복사했으니까 자막만 지워줘요. 음성도 지워줘요. 여기서 방금 만들어준 일본어 음성을 넣어줍니다. 여기서 똑같이 텍스트, 자동 캡션, 일본어 누르는 거예요. 똑같이 이렇게 나오는데 띄어쓰기를 조금씩 바꿔줘야 돼요. GPT에서 이 슬래시 구간을 말해준 겁니다. 이렇게 나누라고. 이게 띄어쓰기라고 하는 거예요. 여기서부터 어디까지 가야지? 아, 여기서 끊어야 되는구나. 이걸 보고 지금 여기서 끊어야 되죠. 이 모양. 이렇게 끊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아니면 나눠서 한 줄은 이렇게, 두 번째 줄은 이렇게 해서 자막을 나눠줘도 되고. 여기서 하나 팁이 있는데 너무 똑같으면 안 돼요. 알고리즘적으로 불이익을 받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드리는 팁은 순서를 조금만 섞거나 배치를 조금만 바꾸세요. 예를 들어 뒷부분이 아쉬웠다면 뒷부분을 바꿔주고 안 쓴 장면 중에 괜찮은 장면을 저 앞으로 넣어주기만 하면 돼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조금만 가공하면 되거든요. 지금 그러면 두 가지 쇼츠를 만들고 두 타겟 하는데 1시간도 안 걸리는 셈인 거죠.
근데 일본 타겟 말고 더 확장하고 싶으면 이런 식으로 무한 반복.
똑같이 하면 돼요. 타입캐스트에서 스페인 대본 만들고 또 복사 파일 만들어서 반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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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공장을 돌릴 수가 있는 거죠.
아까 어머니도 성과가 좀 나오셨다고 하셨잖아요.
그렇죠. 엄마가 채널을 실제로 잘 운영하고 있고 67년생이시거든요. 일단 제일 많이 벌었던 달이 그래도 한 200만 원 정도 버신 것 같고,
네. 처음에 어려워하거나 그런 거 전혀 없으셨어요?
처음에는 진짜 하나 영상 만드는데 엄청 오래 걸리셨는데 이런 식으로 크릭의 기능 쓰는 건가요?
네.
그럼 제가 모르면 녹화해서 보내줘요. 확인 부탁드립니다. 깔끔하네요.
아, 하나하나 세세하게 다 피드백 주시는구나. 혹시 어머니 말고 좀 주변에 알려주셔갖고 잘 되신 분들도 혹시 또 있을까요?
회사 생활 15년 하셨고 출산이랑 육아휴직까지 가셨어요. 그래서 제 강의 보시고 지금 채널 3개 하세요. 3개. 첫 달에 686만 원. 대단하시죠? 그러니까 아이 재우고 새벽까지 매일 3시간씩 공부하셔서 제 강의 듣고 이렇게 되신 거죠. 진짜 진짜 고생 많이 하셨어요. 그래도 된다. 제 방법대로 하면 사실 채널 수를 늘리는 게 어렵지가 않아요. 방금 보신 것처럼 국가를 바꾼다던가 타겟을 바꾸는 건 진짜 하나만 만들면 계속 돌렸을 수가 있기 때문에 계속 양산이 가능합니다.
롱폼도 하실 생각 없으세요?
와, 제가 뇌가 절여져가지고 8분짜리 영상을 만들면 아, 이거면 쇼츠 8개인데 막 이렇게 돼버리는 거예요. 근데 사실은 저는 롱런 하려면 long-form이 하나는 있어야 되는 거라고 생각은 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long-form 하는 건 사실 저 브랜딩 채널밖에 없어요. 구독자 200명. <laughs> 이제 영상 2개 올렸어요.
나 링크 넣어도 돼요?
너무 좋은데요? <laughs> 그렇게 밀어주신다니.
대표님, 이렇게 쇼츠 시작하고 나서 회사까지 운영하시게 된 거잖아요. 근데 나름대로 힘든 시절도 있었을 것 같은데 어떨 때가 조금 힘드셨어요?
잘하던 채널들이 생각보다 경쟁자가 생겨서 빠르게 채널의 그 수익이 왔다 갔다 하는 시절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해외라는 창구를 발견하기 전에는 첫 채널은 사실은 많이 창작이 많이 가미되고 공도 많이 들인 채널이었거든요. 근데 그 채널에 경쟁자가 생기니까 굉장히 슬펐었는데 이제는 뭐 씨앗 뿌리는 것처럼 영상을 많이 뽑아낼 수 있게 됐으니까 그건 좀 극복을 한 것 같습니다.
대표님이 하시는 지금 구조는 초보자들이 지금 시작해도 늦지 않았다고 생각을 하시나요?
늦지 않은 게 아니라 빨리 해야 돼요. 너무 좋아서 <laughs> 왜 안 하는지 이해가 안 될 정도로. 사실은 우리나라 사람들 컴퓨터 진짜 잘해요. 인터넷 속도 이렇게 빠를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지금 경기도 안 좋으니까 다른 나라 시청자들을 통해서 빨리 돈 가져오셔서 달러 환율도 높아진 시기에 좀 마음 편하게 돈 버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새해가 시작되잖아요. 대표님의 개인적으로 또 내년 목표가 궁금하거든요.
비밀인데 아빠 차를 좀 바꿔주고 싶어요. 아빠가 지금 그랜저를 30만 탔어요. 30만. 이제 더 나이 드시기 전에 외제차를 한번 선물하는 게 내년의 목표입니다.
그러면 끝으로 영상 보시고 쇼츠 시작해보고 싶으신 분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씀 있으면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내가 잘할 수 있을까? 아니면은 했다가 잘 안 되면 어떡하지? 생각하는 사이에 누군가는 이미 실행하고 있어요. 그리고 실패도 한 사람만 할 수 있는 게 실패잖아요. 안 하면 아무것도 안 일어나니까 이제 새해가 밝지 않습니까? 이번 연도의 연말은 작년의 연말과 달라야 한다는 정말 그런 꿈과 희망이 있으시다면 실패를 하더라도 일단 하세요. 해야 뭔가 변하더라고요. 여러분들한테 좋은 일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긴 시간 촬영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고생 많았습니다. 피디님도 그리고 여러분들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알겠습니다. 대표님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